안녕하십니까, 주식라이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액정 관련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터치패널이라든가 그냥 LCD라든가 요런 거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제가 이 차트를 들고 온 이유는 당장 장대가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짧으면 한 10%, 길면 한 20% 정도 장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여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또 중장기로 봤을 때 이거 굉장히 좋은 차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이거 엄청납니다, 진짜. 엄청납니다. 자, 우선 가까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이제 계속 하락 중이죠. 이런 경우에는 개인들이 거의 매매를 할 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안 한다고 보는 게 맞죠. 안 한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요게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눌러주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바로 한 번 더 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이제 분봉상에서 나름 괜찮은 그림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3% 정도 손절 잡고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우선 요거는 중시가 매매 기법으로 인해서 여기 1160원. 자, 이거 지우고 1160원. 그 다음에 이 시가가 얼마나, 1120원. 아니, 졸리니까 막 그냥 헛소리 하네요. 1120원. 네. 요렇게 잡으시면은 손절이 되게 짧거든요. 드시게 되면은 여기나 아니면 한 이쯤 될 것 같네요. 이렇게 1300원에서 1450원 좀 줄여서 요 정도 제가 봤을 때는 가능하리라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대략 매수가 들어왔다면 11% 또는 24% 이렇게 진행이 되겠네요. 분봉상에서 나쁘지 않았거든요, 마지막에. 그래서 내일 당장 갭이 뜨면서 출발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갭으로 출발하게 되면은 상황을 좀 이제 지켜봐야 돼서 그게 조금 어렵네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빠졌으면 좋겠는데 안 빠지고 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한 2,000원 부근 있죠. 2,000원 부근 넘잖아요. 여기 2,000원대 여기를 잡게 되면은 그대로 수직 상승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대로 수직 상승 그냥 막 미쳐가지고 나갈 그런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한 7,000원? 엄청나죠? <laughs> 엄청납니다. 지금 이거. 물론 지금 당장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2,000원 부근 올라와서 안착하게 되면 2,000원 부근에서 안착하게 되면은 그때 가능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여기 아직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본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올라와서 여기서 지그재그 시작. 여기서 뭐 고를 파고 올라오든 그냥 찍고 올라오든 간에 중요한 부분 여기에요. 여기에서 이제 여기 우리 큰행님 있죠? 파란 색깔 큰행님 여기 이제 얘네가 내려오고요. 내려와서 이게 모여야 돼요. 어느 정도 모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릴 거라고 보여집니다. 내려오고 그 다음에 올라타서 여기서 지그재그 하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이거 너무 지저분하게 그렸네. 자, 다시 그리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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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까 어땠죠? 1165원이었나? 아, 너무 졸려갖고 제가 1145. 중심값이 맞네요. 1160, 1145, 목표가는 대략 한 1300원에서 1480원, 그죠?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 부분을 넘고 여기서 장난치면 간다. 알겠죠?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단봉 하나 이 정도 그냥 요거나 아니면은 요거 먹는 거예요. 아셨죠? 뭐 길게 가져간다 이거 보시고 이러면 안 돼요. 이거는 선이 내려와서 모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아셨죠? 좀 걸려요.
요거 손절 잡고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겨드릴게요. 시간 쓰고요. 졸려 죽을 것 같아요. 매수 1차 1165원이었죠. 아까 1160원? 2차 없고요. 손절 1145원. 목표는 1300원부터 1480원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진짜 장이 한 2시간까지밖에 안 남아서 저도 이제 조금 자고 장을 볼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에 검색기 테스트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쁘네요. 혹시 물려 계신 거라든가 필요하신 그런 종목 상담 있으시면은 종목 신청 방법이라고 이제 글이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비 오니까 우산 잘 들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주식나이트였습니다.